꼭 이 말씀 오늘 드리고 싶었던 게 저는 길 가다가 성결, 설, 설경구 씨를 만나면 못 알아볼 것 같아요.
네.
음.
영화마다 나오시는 모습이 다 다르고 그래서
맞아요.
그렇지.
얼굴이 어떤 얼굴이다라고 기억이 안 나요.
오.
기억이 안 나. 맞아.
솔직히 말하면.
어.
네.
음.
정말 맨 얼굴의 설경구 배우는 어떤 얼굴이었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음.
그래서 길 가다가 지나치면은 어 배우 설경구야 하고 누가 얘기하질 않으면 저는 잘 모를
아.
음, 음.
것 같아요.
저기 엄청난 칭찬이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진심이에요.
예. 너무 감사합니다. 음.
관객들의 마음에 정말 남는 뭔가 작품이나 캐릭터가 있다라는 거는 배우로서 느끼기에 되게 행복한 일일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요.
근데 많은 고민들을 다 하셨겠지만 그 많은 캐릭터들 가운데서 좀 나의 성격과 좀 닮았다라고 느끼는 캐릭터가 있었을까요?
음. 영화를 보면 뭐 공공의 적도 그렇고 뭐 아까 말씀하신 불한당도 그렇고 좀 남자답고 막 그런 캐릭터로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전 되게 소심하고 실제 저는 그래서 <laughs> 그래서 어, 오히려 저는 저는 저랑 닮은 영화 속의 캐릭터는 사실은 아실지 모르겠지만 전에 그 전도연 씨랑 같이 했던 나도 아내가 있었으면 좋겠다가 저랑 좀 맞는 <laughs> 음, 인물이 아닌가.
실망입니다.
오.
또 한편으로는 그 공공의 적이나 또 뭐 불한당 뭐 이런 역도산 같은 역할을 하고 나면 또 그 캐릭터가 그 성격이 또 저한테 또 들어오기도 해요.
네.
그래서 한동안 또 막 그렇게 살기도 하고 그래서 어느 순간 이렇게 막 짬뽕이 돼가지고 제 캐릭터가 뭔지를 모를 때가 있기도 했어요.
어.
예, 예.
음.
그게 네.
진짜 배우시네요.
음.
그 확실하게 그 배역에 몰입을 하셔가지고 그런 일을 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있는 것 같은데 그 캐릭터를 딱 받으시면은 거기에 몰입하는 본인만의 노하우나 뭐 특별한 방법 이런 거 있나요?
음. 제가 내후년이면 삼십 년인데 참 그런 노하우가 정말 없는 것 같아요. 그 연기에는 노하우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집중하려고 노력해야 되고, 제가 그런 표현도 쓰는데, 아, 보통 한 가지 일을 한 삼십 년 이상 하면은 장인의 길을 가고 있다라고 생각하는다고 생각하는데 연기는 또 너무나 어, 이게 나아지는 게 아니고 꺼낼 카드가 계속 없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오히려 더 걱정이 많아지고, 아, 뭘 보여줘야 되지?
음.
겹치면 안 되고 그런 그 새로움에 대한 갈증은 있, 있는데 아, 보여줄 건 또 막막해지고 하는 그런 고민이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음.
세월이 갈수록. 예. 오히려 그래서 젊은 배우들, 신인상 받는 배우들 보면 너무 부러워요.
음,
무궁무진한 것 같아서. 제 또래 배우들 보면 아유, 쟤는 또 꺼낼 카드가 또 없을 텐데 걱정이다. <laughs> 저희가 그렇거든요. 예.
그러시겠네요. 음.
근데 그 노하우가 없다라고 하셨지만 그 역할을 위해서는 좀 끝장을 본다라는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지만 정말 최선을 다하시는 게 느껴지는 게 역도산 좋아한다고 하셨잖아요.
음, 음,
작품 중에.
네, 네, 네.
촬영 당시에 백 킬로그램 가까이 체중을 불리고 대사의 구십팔 퍼센트가 일본어였는데 오 개월간 독학으로 일본어를
음.
와.
완벽히 마스터하셨다고 합니다.
와,
와.
애드리브까지 일본어로 하실 정도로.
오,
근데 저는 그 영화를 봤는데 체중을 늘리는 거는
네.
음, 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게 어떻게 뭐 분장을 좀 하셨는지 그 진짜 역도산 그 우리가 어렸을 때 봤 그, 그, 그 뭐라 갑바라 그러나 <laughs> 그 체형이 되더라고요.
등발이, 음, 아, 음,
그래서 야, 그거는 진짜 그냥 살만 찌운 게 아니신 것 같더라고요.
배만 나온 게 아니고,
예? 그러니까.
그 한 백 킬로그램 정도 쪘었는데 그 허리가 사십 인치가 넘었었고
예. 예.
어,
처음에는 구십 킬로그램로 일본을 넘어갔는데 실제 저랑 그 레슬링을 해야 되는 선수들이 미국에서 와서 이렇게 리허설을 하는데 제가 너무 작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일본에서 십 킬로그램를 더 쪘고 한번 촬영 새벽에 나가면 이십사 시간 풀로 돌려서 스포츠센터 가서 운동할 시간이 없어서 제 침대 옆에 그 벤치프레스며
음,
아하.
그걸 사다 놨어요.
어,
그래서 잠에서 깨면 벤치프레스에서 누워서 계속 이거를 촬영 나갈 때까지 하고,
어,
아.
근데 그때는 이 타이지의 상의 탈의를 한 상태여서 대역이 없었거든요. 제가 다 하다 보니까, 예, 그리고 카트 카트 나눠서 찍은 게 아니고 한 게임 사 분을 그냥 풀로 안 자르고 풀 샷에서부터 이제 close까지 들어오는데 그걸 한 게임에
와, 와,
와.
하루 종일 걸리니까 그걸 한 보름 정도 찍으니까 어, 사람이, 그리고 상대가 진짜 레슬링 선수였었어요. 이렇게 악, 주먹이 안 쥐어지더라고요, 그분들은.
오. 아.
근데 그분들한테 한번 이 맞으면은 이렇게 자연 낙법이 돼요.
어,
밀려가지고.
어,
그때는 체력적으로 정말 힘들더라고요. 정말 힘들더라고요. 사 분이, 사 분이 정말 지옥 같은 시간이었어요.
그 영화 그놈 목소리 기억나시죠?
네,
네,
맞아요.
유괴당한
맞아요.
네, 어,
아이 아버지 역할. 나흘 동안 아예 식음을 전폐하셨대요.
음,
그 아이가 유괴당하면 부모가 어떻게 될까 그 생각을 해보면 진짜 부모가 뭘 먹을 수
음.
먹을 수가 없죠.
있겠어요?
음.
네, 그리고 눈썹을 스스로 뽑고 그래서 진짜 몰입한다라는 생각은 어떤 배우보다도 우리 설경구 음. 배우님이 가장 강하게 우리 관객들에게 공감대가 있는 배우신 것 같아요.
그리고 실화 바탕 영화도 많이 참여를 하셨단 말이에요. 뭐 소원 같은 경우는 이제 조두순 사건 모티브로 한 영화를 엄지원 씨랑 같이 부모 역으로 나왔고, 세월호 유가족 이야기 다룬 생일, 거기도 이제 전도연
음.
생일.
씨랑 예, 같이 나오셨고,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네네.
이게 이제 사회적으로 굉장히 파장이 있었던 사건들이라서 이걸 어떻게 연기를 해야 될까, 또 실제로 그 사건의 인물들이었던 분들한테 어떻게 하면 누가 끼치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또 부모시니까 우리 설경구 씨도 거기에 막 몰입되다 보면은
네.
음.
욱해서 막 감정이 굉장히 격해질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 제안이 왔을 때 뭐 일단 아, 선뜻 못 나서는 게 사실이고요.
음.
감독님이랑 충분히 이야기를 한 후에 결정을 했던 작품들이고, 특히 생일이나 어, 소원 같은 경우는 실제 부모님들을 만나지 않은 상태에서 시작을 했고, 오히려 이제 개봉이 즈음에 영화가 완성된 상태에서 오히려 후에 부모님들을 만나서 또 이야기 나누고 했던 경험이 있는데, 사실 정말 힘든 작업이에요. 그게 그 어떤 작업보다 심리적으로 위축되고 그 과정이 정말 좀 숙연해요. 그 현장도 그렇고
음.
음.
다 모든 사람이 진심이어야 되고, 이게 작품으로만 다루는 게 아니고 진심을 다해서 다뤄야 되기 때문에 허튼 마음 일도 없이 다뤄야 되기 때문에 정말 집중해야 되고,
그간 인터뷰를 쭉 보면은 분석보다는 이해하는 연기를 추구한다고 말씀하셨어요. 지금도 사전에 대사를 이렇게 완벽하게 외우는 것보다는 직전 현장에서 따르게 준비하는 편이신가요?
완벽하게 외워야 될 그런 영화가 있, 있고, 어, 감정씬 같은 경우는 조금 그 몰입을 안 하고 현장에서 좀 리허설 할 때도 좀 몰입을 안 한 상태에서 리허설하고 슛 들어갈 때 좀 하려고 하는 편이고, 소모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음.
아,
이창동 감독님 같은 경우는 한 삼십만 해봐라, <laughs> 감정 한 삼십만 써봐라, 조금만 한번 보여줘봐라, 다 쓰지 말고 라고 주문해 주시는 감독님도 있고, 익숙해지면, 그 감정이 익숙해지면 실제 써질 때 이렇게 쓸 게 없기 때문에 좀, 좀 담아두고 있다가 좀 내뱉는 스타일이어서, 음, 감정씬 같은 경우는 조금 이렇게 소모를 안 하려고 하고 있어요.
아, 그렇구나.
아, 맞는 거야.
야, 그 삼십 퍼센트만 써봐라. 이렇게 또 한다는, 와, 처음 들어보네요.
그게 돼. 전문가들이나 할 수 있는 거야.
전문가들의 용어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삼십만 써라, 오십만 해봐라 이런 거?
정말 힘든 건데 이 천만 관객 영화가 두 편이나 되신단 말이에요.
또 실미도는 아마 우리나라 최초
최초
최초로
천만 관객,
천만이죠.
천만이죠.
네.
예, 최초 천만으로 아는데 그런 얘기 하잖아요. 선구안이 좋다. 다 이게 딱 책이라고 말씀하세요.
음.
시나리오라고 안 하시고 계속 대본 시나리오 안 하고 책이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냥 대, 어, 대본이라고 안 하고 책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책을 딱 보셨을 때 아, 이거는 된다. <laughs> 뭐 이런 감이 이렇게 오시나 아니면 이렇게 고르실 때 어떤 기준이 있으신 건지 되게 궁금해요.
음.
일단 그 다음 장이 되게 궁금한 책이 제일 좋은 책 같아요. 그 다음 장이 무슨 이야기를 할까.
음.
그리고 예상대로 안 가는 책이 좀, 좀 재밌는 책 같고, 제 예상을 좀 빗나가는,
아,
아.
그리고 또 믿음이 가는 감독님에 대한 신뢰로 또 하는 작품도 있고, 네, 뭐,
네. 어, 어. 저희 앞서 방송에서 출연하셨던 그 배우 조진웅 씨가 롤모델로 설경구 씨를 택하셨어요. 그리고 류혜영 배우 역시 영화 나의 독재자를 하면서 설경구 선배가 롤모델이면서 이상형이 됐다라고 밝혔거든요.
뭐 딱 두 분이 그렇게 말씀하신 것 같은데. <laughs> 영화를 하다 보면 이렇게 동료애 서로 이렇게 사랑하는 것 같아요. 내가 상대를 믿어야 되고 또 나는 또 상대를 믿게끔 해줘야 되고 또 그런 과정 속에서 서로 신뢰가 쌓여서 그렇게 또 좋게 봐주시는 것 같고 감사하죠. 저도 뭐 다 사랑하고 저는 뭐 대한민국 저랑 했던 배우들이 다 저의 롤 모델이니까요. 예. 그 후배, 선후배를 떠나서 제 롤 모델인 것 같아요.
음.
다 그분들이. 배울 점도 많고, 예.
네.
후배라고 해서 뭐 제가 가리키는 입장이 아니고 누구한테든 배울 수 있는 게 또 배우라는 직업 같아요. 예. 뭐 누가 농담으로 그러더라고요. 배우라고 배우라고.
음.
<laughs> 오, 그렇네.
그러니까 가장 강한 사람은 모든 사람한테 배울 게 있는 사람인 것 같거든요. 근데 그런 면에서는 설경구 씨가 그런 분이신 것 같아요.
그러네. 그 설경구 배우 그러면 굉장히 선이 굵고, 그리고 워낙 박하사탕의 그 기억이 너무 강렬해가지고 그렇잖아요.
예.
근데 에, 불한당 이후로 지천명 아이돌이라는 그 닉네임이 <laughs> 그래서 아이돌급 팬덤도 생기고 이천십팔 년에 생애 처음으로 팬미팅을 하셨다는 얘기가 들었어요.
음. 어. 그 전에 왜 안 했지?
예.
그러니까 왜 그전에는 팬미팅을
아, <laughs> 팬미 불한당 하면서 불한당원들이 생기면서 팬들이 좀
불한당원들.
맞아요.
음.
불안당원.
음.
너무 떨려서 우황청심원을 청심원을 먹고
어.
한 두 시간 넘는 시간 되게 어, 진정이 안 된 상태로 마무리를 했던 것 같아요.
어.
어. 좋고 설레고 막 어우, 이게 무슨 일인가 싶기도 하고.
이런 인기의 이유가 무엇인지 본인이 생각하시기에, 아니면 주변에서 왜 이렇게 설경구 씨를 좋다라고 하는지.
그 또 제가 잘 착용을 안 했던 의상이어서
음,
음.
또 쓰리피스 또 입고 또 올백머리에
음.
음,
또 시크하면서 또 장난기도 있고 하는 게 조금 어필이 됐던 것 같아요.
음,
예. 저는 잘 이유를 모르겠어요. 사실 불한당원들 분들이 생기면서 변성현 감독이랑도 감독님이랑도 왜 이러는 거야? 왜, 왜 이러시는 거야? 라고 한, 말한 적도 있는데,
음.
아니, 저는 아는 게 제 생각에는
네.
음,
임시완 씨랑 설경구 씨를 보면은 임시완 씨 너무 여리여리하잖아요.
음.
막 이거 꽃미남에다가. 그리고 우리 설경구 씨는 그에 비해 굉장히 강한 남자고 막 뭐 조직에 막 이거고 막 다 수트핏에 그랬는데 절대적인 약자고 절대적인 강자야.
그렇죠.
여기 사랑에서.
아,
너무나 강하고 막 이렇게 선이 굵고 막 있는 것이 막 얘기를 연기를 하지만은
음,
약해.
예, 관객들이 보기에는 절, 사랑에서의 절대 약자인 거예요.
아.
음,
거기에 되게 많이 감정이입을 했어요.
음.
제가 불한당 때 첫 그 언론시사 때인가 그 기자간담회 때 어, 불한당은 어떤 영화라고 생각하십니까? 했을 때 제 첫 마디가 사랑 이야기입니다 라고 했었었거든요.
맞아요.
아.
맞아. 근데 이제 원래 이제 초창기 인터뷰 하신 걸 보면은 처음부터 이렇게 배우를 할 생각은 없었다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지금이야 우리가 설경구 딱 이름을 떠올리면은 천상
음.
천상
배우인데.
그렇죠.
배우지.
원래 설경구 씨의 꿈이 연출가였다고 들었어요. 연출가가 되기 위해서 이제 한양대 연영과에 입학을 하셨다라고 들었는데 극단 한양 레퍼토리에 동참을 하면서 연극 신바세매로 데뷔를 하셨다고 합니다.
네.
음,
사 학년 이 학기 때부터 대학로에 나와서 그 했고, 근데 연극 작품이 그렇게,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제가 지하철 일 호선을 제가 한 이십삼 개월 정도 한 것 같아요. 그 월급쟁이였죠.
어,
근데 지하철 일 호선 같은 경우는 김민기 선생님이 그 연출을 하셨고 번안도 다 하셨는데, 정말 지금도 고맙게 생각하는 게 그때 당시 연극 배우들은 연봉 십만 원 뭐 그런
그렇죠.
음.
우스갯소리로
네.
음, 대학로.
그런 시절이었는데 계약서라는 건 전혀 없죠. 그리고 그 소품 필요하다면 소품비 줘야 되고 의상 필요하다면 또 의상비 줘야 되고, 근데 이제 배우들한테는 작품 다 끝나고 우리 좀 그때 보자 라고 하는 게 그때 대학로에서 그 있었던 일인데, 김민기 선생님은 계약서를 써주셨었어요.
아.
오.
이 연극이 안 되더라도 중간에 엎어지더라도 이 계약서에 써 있는 미니멈 개런티는 무조건 지불한다. 그리고 그때 당시 그 인센티브 제도를 두어가지고 그 예산을 넘게 되면은 두당 저한테 얼마가 떨어지는 그런 계약서를 써주셨어요.
어, 그때 당시로는 되게.
예, 어마어마한 거죠. 그때가 구십삼, 사 년도 뭐 그때였으니까. 그래서 제가 그 김민기 선생님 월급보다 더 많이 받고 그랬었어요. 그때 지하철 일 호선이 너무 잘 돼서.
지금 그러면은 이제 여러 연극들이 있잖아요, 기존에. 꼭 이거 정말 해보고 싶어 하는 연극 역할 이런 거 있으세요?
글쎄, 어떻게 뭐든 무슨 역할이든 뭐 매력적인 건 좋은 거 아닌가 싶어요. 근데 무대에서는 작업 자체가 조금 영화를 꽤 오래 하다 보니까 어, 그때 십육 년 전에 러브레터 할 때도 좀 무섭더라고요.
음.
저랑 눈이 딱 마주쳤는데 관객분이랑 어, 갑자기 <laughs> 제가 확 쪼그라들더라고요.
음.
아마 더 제가 더 무장을 해야 되지 않을까, 무대에 서려면. 예.
그래서 배우가 되고 싶은 사람이다라고 스스로를 이렇게 말씀을 하신 적이 있는데 음. 왜 어느 순간 그런 생각을 하게 되셨는지.
제가 정말 배우가 되고 싶다고 생각하는 거는 어느 순간 배우라는 직업이 하, 이 예술가가 아니란 느낌이 들더라고요. 감독님은 예술가 같아요. 뭐 하나를 창작하니까. 근데 배우란 직업은 감독을 하고 싶은 말을 배우를 통해서 하는 직업인데, 제가 과연 감독님이 하고 싶은 이야기를 백 퍼센트 다 할 수 있는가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게 제가 안 되더라고요. 무슨 짓을 해도 안 되더라고요. 감독님이 저한테 요구하는 것과 제가 할 수 있는 거를 갭을 계속 줄여가는 직업 같아요. 배우라는 직업이.
음, 음.
근데 이게 완전히 그 인물이 되지는 못한다는 생각에, 아, 배우라는 직업이 그냥 배우가 되기 위해서 끝까지 가는 직업이구나. 그 안 되는 걸 알면서, 백이라는 것을 완성을 못하는 걸 알면서도 끝까지 가는 참 멍청한 직업이구나. 근데 멍청한 걸 알면서도 가봐야 되는 직업이 배우라는 직업이라는, 에... 어휴, 기분이 또 이상해진다. <laughs> 그런 생각에, 음, 제 꿈은 배우다라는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예. 그, 안 되는 거 알면서도 끝까지 그, 안 되는 거 알면서도. <laughs> 그래서 제가 배우가 되고 싶다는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결국에 내 꿈은 배우다. 예.